안녕하세요. 배수정입니다. 2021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. 새해라는 말이 언제나 설렙니다. 가보지 않은 길을 앞에 두고 있기 때문일까요? ABO 리더 여러분께서는 어떤 미래를 그려보고 계시는지요? 어떤 계획을 준비하고 계시는지요? 새해 계획의 첫 번째는 여러분의 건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쪼록 올 한 해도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지난 한 해를 돌아봅니다. 2020년은 위기를 기회로 바꾼 전환의 시간이었습니다. 새로운 시도가 가득했고 그 결과 비대면이라는 위기를 헤쳐나올 수 있었습니다. 비대면에 온라인을 더했고 온라인에는 사람의 온기를 더했습니다. 사람이 중심이 되는 인택트를 통해 암웨이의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지난 12월 Amway Winter Festival은 암웨이의 철학과 가치를 알리기 위해 색다른 장소에서 시도한 행사였습니다. 많은 리더님께서 디지털 랜선을 통해 처음으로 만나본 물류 현장이었을 텐데요. 각자의 공간에서 편안한 차림으로 손뼉치고 환호하는 모습을 저 또한 디지털 랜선을 통해 열기를 고스란히 느꼈습니다. 디지털의 말뜻이 사람의 손가락이라고 하죠. 기술이 사람으로부터 탄생했듯이 기술은 사람을 위하고 사람을 위하는 암웨이의 철학은 디지털 기술로 더 커지고 강력해질 것입니다. 2021년에도 새로운 시도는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. 암웨이는 가치이고 기회이자 선물입니다. 암웨이라는 가치를 새로운 방식으로 알리고 암웨이라는 비즈니스 기회를 더 매력있게 만들고 암웨이라는 선물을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쉽게 만날 수 있도록 새롭고 다양한 시도를 계속 더해갈 것입니다. 2021년 A70를 향해 한 걸음 더 함께 변화하며 성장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ABO 리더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박경진입니다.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 한 해에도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따뜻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저도 SNS를 통해서 만나지는 못하지만 여러 많은 분들로부터 인사를 받고 서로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. 더더욱 만나지는 못하지만 풍요로워지는 연결을 경험하고 있는 한 해입니다. 좋은 제품, 그리고 좋은 기회, 좋은 이웃으로 올 한 해에도 여러분의 암웨이 사업이 밝게 빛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기범입니다. 오늘 또 비대면으로 여러분에게 새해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2020년은 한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코로나와 싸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아메이는 성장을 계속했고 아마도 올해 그 성장을 이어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를 않습니다. 어떤 영화에 보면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. 진정한 성공이란 내가 사는 작은 사회를 좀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가는 것, 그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라는 대사가 나옵니다. 올해야말로 우리 주위에 힘들고 어려워하고 좌절하시는 분들에게 암웨이를 들고 꿈과 희망과 비전을 전달해서 그분들과 함께 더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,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올해 여러분이 진정한 성공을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한국 암웨이 또 빅드림 가족 여러분. 수석 다이아몬드 편흥신 반갑습니다.
강숙입니다. 지난 한 해 여러분 잘 보내셨습니까? 수고 많이 하셨죠? 예, 느닷없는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우리는 지난 한 해 정말 열심히 뛰었고 한 해를 잘 보내고 이렇게 멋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. 우리 삶에 2021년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. 올해 여러분 많은 계획 가지고 계신가요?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그 계획이 앞으로 얼마나 빛이 날 건지, 항상 위기는 기회를 가져온다고 하잖아요. 우리는 그것을 이미 알았고 그래서 올해 더 열심히 뛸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소의 해가 저희한테 얼마나 중요한지, 소들은 정말 열심히 일하잖아요. 저희도 정말 2년 동안, 앞으로 다가올 2년 동안 열심히 뛸 스타트로 올해 2년 다이아몬드 플랜을 시작을 합니다. 2년 다이아몬드 프로젝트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? 화이팅 하시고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.
네. 작년에 저희는 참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 코로나 시대지만 1년 동안 저희는 무척 성장했고요. 그 성장을 기반으로 해서 올해는 훨씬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지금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훨씬 더 네트워크를 성장하고 비즈니스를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1월 시작했으니까요. 올해 21 회계연도 더 멋지게 성장하는 우리 빅드림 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빅드림 화이팅!
화이팅!
네, 안녕하십니까. 뷰 수석 다이아몬드 박건수 인사드리겠습니다.
조금순 인사드리겠습니다.
작년에는 우리가 살아오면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코로나라는 초유의 어떤 시기를 맞이하는 해이기도 했습니다. 어렵고 힘든 시기였지만 저희 부부는 그거를 기회를 삼고 새로운 핀을 달성하는 해이기도 했습니다. 팀의 지원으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덕분으로 저희들이 또 좋은 성과를 거뒀는데 올해 새해 신축년입니다. 신축년에 흰소띠 해라고 그러는데 재물과 명예를 가져다 두는 또 그런 또 해이기도 합니다. 올해 팀에서는 2년 다이아몬드 프로젝트라는 큰 과제가 주어졌습니다. 우리 모두 함께하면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네, 여기 이 시간 함께 하신 모든 분들 2021년 새해에는 꿈꾸고 목표하시는 모든 것들을 이루시기 바라고요. 반짝반짝 빛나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